자, 알파벳 A를 쓰는 순서예요. 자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소문자 small a는 슝, 슝. 자, 또 한번 해볼게요. Repeat. A, A, apple. A. 어, 이게 안 보였다, 쓰는 게. 자, 소희 한번 써보세요. 음. 음. Good job. 그 다음 small a. 오케이, good. 잘했어요. 자, 잘했는데 여기가 너무 대머리 같이 나왔으니까 다현아 한 번 더 어, write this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좀 딱 붙여주세요. 알겠죠? 음. 다시 한번 해보세요. 다현, repeat this. 음. 우와, good job. 우와, 엄청 잘했어요. 다현아, 엄청 포동포동한 A가 됐네요. 자, 알파벳 A하고 어, big A하고 small a를 써봤는데요. 자, 짠. 항상 순서를 기억해 주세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. 어, 왼쪽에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야 된다는 거. 어, 다윤, 알겠나요?
네.
음, are you got it?
Yes.
You got it? Yeah.
Yeah.
어, good job. Okay.